우리의 삶과 자연을 담아 새롭게 태어나는 한강. 강원도 태백 검룡소에서부터 산, 들, 바람. 한국의 아름다운 자연을 품고 서울까지 이어진 총연장 497.5km의 푸른 물결. 서울의 역사와 문화를 싣고 그 중심을 유유히 흐르는 한강이 한강 르네상스를 통해 자연이 살아나는 공간으로 달라졌습니다. 천만 서울 시민의 상상을 더해 아름다운 모습으로 거듭나고 있는 한강. 아름다운 서울. 살아있는 자연. 매일매일 새로운 즐거움을 한강 르네상스가 여러분께 열어드리겠습니다. 한강 르네상스는 한강을 중심으로 서울을 세계적인 도시 브랜드로 만들기 위해 서울시가 2030년까지 추진하는 핵심 사업입니다. 회복과 창조를 기본 방향으로 자연성 회복, 접근성 개선, 문화기반 확충, 한강 경관 개선, 수상이용 활성화 5개 분야에서 추진해오고 있는 한강 르네상스는 특히 2009년 한강 르네상스 주요 사업인 4대 특화공원이 테마와 스토리, 문화가 있는 공원이라는 평가를 받으며 성공적으로 마무리되면서 시민들의 인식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생명과 문화, 역사가 흐르는 한강을 위해 한강 르네상스가 가장 먼저 펼친 것은 회색빛 콘크리트 인공호안을 걷어내 자연형 친수공간을 조성하는 사업이었습니다. 이 사업을 통해 강서습지 생태공원은 메기, 잉어, 맹꽁이, 백로, 해오라기 등 물을 근거로 살아가는 다양한 동물들이 130종의 식물과 함께 어우러져 살아가는 환경으로 되살아났습니다. 갈대와 물억새가 풍성한 암사생태공원에는 재갈매기, 비오리, 청둥오리와 천연기념물인 참수리, 새매가 찾아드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여의도 샛강 생태공원은 우리나라 최초의 생태공원을 확장 복원해 도심 속 생명의 보금자리로 거듭났습니다. 앞으로 한강을 따라 조성될 세계적 수준의 생태공원을 통해 한강을 자연이 살아 숨쉬는 공간으로 만들겠습니다.
한강 르네상스의 1단계 사업인 4대 한강공원 특화 사업으로 한강은 자연과 문화가 함께하는 한강으로 달라졌습니다. 먼저 반포 한강공원은 세계 최장교량 분수인 달빛무지개 분수가 빛나고 있으며 한강 경관을 감상하는 조형언덕과 공연이 가능한 야외 무대, 달빛광장 등이 조성됐습니다. 잠수교에는 보행자를 위한 보도와 자전거 도로를 설치했으며 시민들이 경험하지 못했던 색다른 수변문화 체험이 가능한 floating island가 물에 띄워져 문화관광의 거점으로 자리하게 됩니다. 난지 한강공원은 자연이 가득한 공원을 주제로 방대한 생태습지원을 조성했으며 캠핑장이 들어서 밤하늘 별을 보며 꿈을 꾸고 자연 그대로를 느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됐습니다. 자전거 공원에서는 시원하고 청명한 자연의 바람을 느낄 수 있고 페스티벌이 펼쳐질 젊음의 광장 등에서는 한강의 자연이 주는 기쁨을 듬뿍 누릴 수 있습니다. 뚝섬 한강공원은 뚝섬 유원지의 옛 모습을 창조적으로 복원해 영동대교에서 잠실대교까지 이르는 드넓은 대지에 전 세대가 함께 즐기는 문화공간으로 변모됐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대규모 수변공간과 음악 분수, 그리고 자벌레를 형상화한 전망문화 콤플렉스에서는 고품격 예술문화를 누릴 수 있으며 사계절 테마파크에서는 서울 시민이 유쾌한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의도 한강공원은 우리나라 최초의 비행장 역사를 담아 새로운 수상교통의 중심지로 변화해가고 있으며 도심 디자인 공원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여의나루역에서 흘러나오는 지하수를 활용해 물빛 광장까지 한강을 형상화한 피아노 물길, 공연 관람을 즐기며 한강의 경치를 조망할 수 있는 페스티벌 스탠드에서 숨가쁜 일상에서 벗어나 휴식과 문화를 체험하고 floating stage를 통해 시민들은 색다른 여가 문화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4대 한강공원 외에도 밤이면 다채로운 빛의 옷을 입는 광진교 걷고 싶은 다리, 광로에 조성된 흥미진진한 자전거 공원 등으로 한강공원은 24시간 아름답고 활기찬 문화공간으로 거듭났습니다. 한강 르네상스가 진행되면서 가장 중심에 두었던 사업이 바로 접근성 개선입니다. 난지 한강공원은 인근 공원에서 한강으로 쉽게 오고 갈 수 있도록 중앙연결다리 등 3개의 접근로를 신설해 시민들의 편의를 도모했습니다. 또한 34개 제방통로의 환경을 정비하고 한강 교량 및 배후지로부터 둔치간 교량 경사로, 나들목, 보행교량을 확충해 차 없이도 한강공원까지 오는 길을 다양화했습니다.
69.9km 구간의 한강 자전거 도로에는 산책로를 분리해 시민들이 보다 쾌적하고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조성했습니다. 한강 교량 위에 설치된 버스 정류장을 통해 대중교통의 연계성을 강화하는 한편 교량 위에 들어선 전망 카페에서 한강의 낭만을 만끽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서울의 중심부를 유유히 흐르는 한강은 한강 르네상스를 통해 자연과 사람이 함께하는 한강 본래의 조화로운 모습을 되찾았습니다. 한강변 건축물 디자인 가이드라인을 통해 현재 병풍으로 둘러싸인 삭막한 모습이 아닌 자연 친화적이고 다채로운 한강의 모습을 만날 수 있게 됩니다. 한강 르네상스 사업을 통해 시민들의 수상교통 이동이 편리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한강만의 새로운 교통수단이자 관광수단인 수상택시를 이용하는 시민이 증가하면서 한강을 이용한 수상교통수단 도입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습니다. 2010년에는 1단계 사업의 성공적인 마무리로 한강으로 향하는 시민들의 발걸음이 더 경쾌해집니다. 신반포를 비롯해 마포, 양평 등의 나들목을 증설하고 가양 성수지역에 전망 보행데크를 설치하여 시민들이 도시고속도로를 횡단해 곧바로 한강으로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반포 한강공원에서는 잠수교 남단에 회전교차로를 설치하고 한강부터 국립현충원 사이에 연결 보행로를 설치해 한강으로의 접근성이 더욱 좋아지게 됩니다. 2010년에도 한강의 자연은 지속적으로 확대됩니다. 망원 강서 한강공원 7km 구간에 자연형 호안이 조성되면서 콘크리트가 덮여있던 수변 구간 총 72km가 녹색지대로 바뀌게 되며 72km를 자연형 호안으로 만들 계획입니다. 2010년 8월부터는 잠실, 이촌, 양화 한강공원의 2단계 특화 사업을 통하여 생태공원을 새롭게 조성해 나가겠습니다. 콘크리트 구조물에는 계절적 경관의 변화를 고려해 다양한 그린 디자인이 도입됩니다. 한강의 뱃길을 서해로 여는 사업이 보다 구체적으로 현실화됩니다. 또한 다양한 공연과 영화 상영이 가능한 다목적 한강 투어선도 운영될 예정입니다. 한강 나루터와 정자를 복원해 재미있는 역사를 체험하는 공원으로 변모하게 될 한강.
역사와 이야기, 스포츠와 문화축제. 이제 한강은 1년 365일 즐거운 공원으로 시민 여러분의 삶을 한층 활기차게 만들겠습니다. 또한 유한강 사업을 통해 유무선망을 구축하여 교통정보 연계 서비스, 지능형 주차관리 시스템을 체험할 수 있게 됩니다. 서울의 거대한 수경축이자 녹색 동력인 한강에 문화, 자연을 더하여 천만 시민에게 새로운 삶의 터전을 제시하고 문화적 가치를 창출하는 한강 르네상스를 통해 녹색도시 서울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도심 생태공원과 넓어진 수변 녹지를 통해 생명과 물이 살아있는 한강, 정자와 나루터 복원을 통해 문화와 역사가 펼쳐진 한강, 서해 비단 뱃길을 열어 미래를 향한 물꼬를 트고 수상교통 네트워크를 더욱 확대해 물과 사람이 어우러진 한강, 수변 공연과 축제가 다양하게 열려 시민의 삶이 한층 행복해지는 한강, 서울 시민이 상상한 그 이상의 품격 있는 문화공간, 한강 르네상스가 실현하겠습니다.